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중요한 이벤트였습니다. 뭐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고요. 투자자들의 또 기대를 모두 다 충족시켰고 이제 뭐 신제품 생산도 어느 정도 시작했다고 좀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또 액면 분할까지도 발표하면서 아, 시간외에서 무려 일천만, 일천만 달러를 넘, 넘어섰죠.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그런 반도체에 과연 수급이 쏠릴 것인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오늘 저는 함께 보실 종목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잘 들으셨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오월 또 가기 전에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주가 흐름이 그동안 정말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길고 횡보하는 장세였고, 이렇다하게 뭔가 급등 없다가 최근에 조정 뒤에 바로 오늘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갭을 띄워줬죠. 드디어 고점을 찍었습니다. 바로 상한가 직행을 했고요. 자, 전일 대비 지금 무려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오늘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에 태양주 관련주들이 이렇게 일제히 오늘 특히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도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에 미국과 그리고 중국의 관세 갈등 속에서 지금 태양광주, 특히 태양광주가 급등세를 보이면서 특히 대표주로 에이치현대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상한가로 마-, 마감을 하게 된 거죠. 좀 정리를 해드리면, 미국의 무역 대표부는 전기차 그리고 반도체, 이 의료품을 포함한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 조치 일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팔월 일일자로 발효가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십사일자에 미국 정부가 정-, 중국의 불공정한 무역 관행을 비판하면서 반도체와 그리고 전기차 또 태양광까지 패널 포함해서 중국산 제품의 백팔십억 달러 규모에 대한 관세 인상 방침을 밝힌 데 따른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좀 드리면 쉽게, 미국과 중국이 지금 계속적인 무역 분쟁이 있는 거라고 아실 겁니다. 이런 갈등 속에서 오히려 지금 HD 에너지 솔루션, 현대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뭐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반사이익 기대감 속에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갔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아이로 인한 이 막대한 또 전력 소비가 계속 나와주다 보니 당연히 지금 태양광 에너지 업체들 더 많은 매출을 올리게 될 것으로 전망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향후에 또 유럽과 그리고 미국 정부의 또 중국산 태양광 장비 유입 견제 정책이 더 확대가 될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국내외 할 것 없이 다시 한번 태양광 관련 종목들이 빛을 볼 때가 드디어 온 게 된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자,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 뒤에 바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모멘텀이 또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그래서 이 종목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 앞으로 얼마에 더 매수하고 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그 타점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또 적정 구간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주가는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한다는 거죠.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젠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하면서도 또 객관적이고 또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HD현대에너지솔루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에이치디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이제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늘 어떤 분들은 마이너스지만 어떤 분들은 플러스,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러니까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이치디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HD 현대에너지솔루션 돌아오겠습니다. 자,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속에서 자, 반사 이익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다? 태양광 관련 주, 주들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빛을 볼 때가 됐는데요. 이제 중국산 제품에 대한 미국의 관세 부과 기대감이 어느 정도 반영된 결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간밤에 미국 증시에서요, 이 태양광주가 일제히 상승한 덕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태양광 관련주가 급등하고 있는 것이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 무역 갈등이 이렇게 불거지면서 뭐 보조금 확대라든지 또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점점 커진 영향으로 볼 수 있거든요. 특히 미국의 무역 대표부 중국산 전기차라든지 또 반도체, 또 배터리, 또 의료 등을 대상으로 했을 때 이 관세 인상 조치 일부를 팔월 일일자로 발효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동안에 앞으로 뭐 유월부터 팔월 이 삼 개월 동안에 충분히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관세를 아무래도 인상하는 품목 중에 태양광 패널, 포함이 되면서 태양광 업종 당연히 그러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중국의 태양광 업체를 겨냥해서 양면형 태양광 패널에 다시 한번 관세를 부과를 하고 이 동남아시아 국가를 통해서 자, 우회적으로 수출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뭐 태국이라든지 베트남 등에서 생산되고 있는 이 태양광 패널에 대한 관세 부과 유예 조치도 곧 종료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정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름 여러분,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당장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와 나온다는 보장이 없다 보니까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주가 흐름상 길게 박스권 형성했지만 여러분이 다시 한번 크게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과 함께 거래량 터져줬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하나의 상승 시그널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좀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미리미리 여러분 당연히 피드백을 좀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 이렇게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나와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이 자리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H 현대 에너지솔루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에이치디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자, 일일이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확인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오월 가정의 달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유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정보거든요.
특히나 지금 내가 현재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내지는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꽂혀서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당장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리스크 없이, 이 손절 없이도 차곡차곡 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내가 잃어버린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도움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데 특히 저점 공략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호재가, 그러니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무려 몇 개요? 세 개입니다. 여기에 여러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에이아이라든지 또 가장 핫한 신재생 에너지, 또 전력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 바닥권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요, 에이아이라든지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다 해당되겠죠. 또 전력 반도체 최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까지는 거대한 게 좀 들어와 있어요. 오월 지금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들을 보시게 되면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저점에서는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미 시노펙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정말 크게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정말 많은 수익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좀 미리 좀 기회를 좀 가져가시라고 좀 빠르게 좀 가져온 겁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사실 천 퍼센트만 돼도 한 기업에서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큰 슈팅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고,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라는 거죠. 지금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그때 가서 들어가면 이미 늦는다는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무상증자 골신 공시 발표도 임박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안정적으로 재무구조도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자, 이를 반증하듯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꾸준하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저는 일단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재미있게 주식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하면서 좋은 결과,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면서 서로 윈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이번 오월 가정의 달에 내 당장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주주 카톡방과 더불어 텔레그램방도 지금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카톡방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료와 함께 또 상담할 수 있는 내용들, 또 자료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주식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싶다, 내지는 좀 차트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텔레그램 방이잖아요. 바로 쭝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텔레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텔레그램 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누구다? 전체 공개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정말 좋은 정보와 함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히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앞으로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세요.